이게 왜 이렇게 거품이 생기고 색이 노랗지?
왜 거품이 있고 노란색인가요? 아침에 막 일어나자마자 몸이 무겁고 화장실까지 몇 걸음만 걸어도 심장이 평소보다 빨리 뛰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나요? 회의나 TV를 오래 보고 있다가 일어나면 다리가 약간 붓고 양말 자국이 남는데 나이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긴 적은요? 또 요즘 들어 짜게 먹지도 않는데 몸이 무겁고 아침에 입이 바짝 마르거나 소변색이 진해진 적은 없나요? 이 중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의 신장이 조용히 도움을 요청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한신장학회 보고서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 3명 중 1명이 만성 신장질환 초기 단계에 있으며 그중 70% 이상이 자신이 병을 앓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더 큰 문제는 신장의 혈액 정화 기능이 70% 이상 손상되면 몸속 노폐물이 쌓여 부종, 고혈압, 피로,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초기라면 신장은 충분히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복잡한 약이나 시술이 아니라 매일의 아주 작은 습관만으로요. 저는 서울에서 20년 넘게 근무 중인 내과 의사 박지훈입니다. 이유 없는 피로, 다리 붓기, 밤에 자주 소변을 본다는 이유로 수많은 환자분들이 제 진료실을 찾아왔습니다. 대부분은 단순히 노화 현상이라고 생각했죠. 그 중에서도 제가 잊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다. 박동수 72세 어르신입니다. 박 어르신은 매우 규칙적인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단지 주변을 한 바퀴 걷고 물을 많이 마시면 신장이 깨끗해진다고 믿어 매번 물 2컵을 연달아 마시곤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다리가 붓고 밤에 화장실을 세네 번씩 가며 아침에 일어나도 몸이 무겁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은 들쑥날쑥하고 피부는 건조했으며 사구체 여과율 GFR 은 58ml 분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즉, 중년 시절보다 신장 기능이 거의 절반 수준으로 감소한 상태였죠. 물을 하루에 2리터나 마시는데 왜 신장이 약해졌을까요? 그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저는 설명했습니다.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해서 꼭 신장에 좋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언제, 어떻게, 어떤 물을 마시느냐예요. 노년기에는 체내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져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면 오히려 신장이 부담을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습관을 이렇게 바꾸도록 조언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따뜻한 물 200ml 정도로 순환을 깨우기, 하루 물 섭취량을 나누어 천천히 마시기, 저녁 8시 이후에는 과도한 음수 금지, 야간요 예방, 체질에 따라 검은 콩차, 결명자차, 찐 생강차 등 가벼운 해독 음료를 보조로 활용. 3개월 후 박 어르신의 혈압은 안정되고 다리 부종이 거의 사라졌으며 수면의 질이 좋아졌습니다. 검사 수치상으로도 신장 기능이 약 10% 회복되었습니다. 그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물 마시는 방법만 바꿨는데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박 어르신의 이야기는 특별한 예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피곤한 신장과 함께 살고 있지만 그 사실을 모른 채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보약이나 기적의 물을 믿지만 정작 매일 반복되는 잘못된 습관을 방치하곤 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몸, 특히 신장은 생각보다 훨씬 회복력이 뛰어난 장기입니다. 단지 그것을 망치지 않는 법부터 배워야 할 뿐입니다.
이 세 가지 음료를 일찍 알았다면 내 신장이 이렇게 나빠지지 않았을 텐데.
이 세 가지 음료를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내 신장은 그렇게 심하게 손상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장을 자연스럽게 정화하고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연구로 확인된 세 가지 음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et's get show. 첫 번째는 노년층에게 특히 사랑받는 곡물차입니다. 간단하지만 염증을 줄이고 혈압을 낮추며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국의 어르신들이 매일 마시는 건강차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볶은 검은콩차입니다. 자연에서 얻은 안토시아닌 이 풍부해 혈관을 보호하고 피로를 완화하며 신장과 순환 건강을 함께 지켜줍니다. 마지막으로 마린데 인데드 텍스 4 올바른 방법으로 만든 찐 생강가루 음료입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장결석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음료는 모두 간단하고 저렴하며 집에서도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하루 권장량, 정확한 끓이는 법과 비율, 마시는 타이밍, 그리고 주의해야 할 상황까지 모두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당신이나 가족이 50세를 넘었다면 지금부터 나올 내용은 꼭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한 잔의 음료 습관이 당신의 신장을 10년 젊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 가지 음료 각각의 효능과 실생활 적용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이렇게 물어봅니다. 박 선생님, 신장이 약해지는데 왜 전혀 느끼지 못하나요? 그럴 때마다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조용한 장기입니다. 신장이 신호를 보낼 때쯤이면 이미 오랫동안 지쳐 있었다는 뜻이죠. 신장은 허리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으며 주먹만 한 크기밖에 되지 않지만 매일 약 180리터의 혈액을 걸러내며 노폐물을 배출하고 염분, 수분, 미네랄의 균형을 유지하며 혈압을 안정시키는 역할까지 합니다. 20대 때의 신장은 마치 정밀한 기계처럼 쉼없이 일하지만 50세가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신장 세포의 수가 매년 0.8, 1%씩 줄어들기 시작하죠.
게다가 고혈압, 당뇨, 수분 섭취 부족, 짜게 먹는 습관, 늦게 자는 생활이 겹치면 그 속도는 더 빨라집니다. 무서운 점은 신장에는 통증을 직접 전달하는 신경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리가 붓거나 소변색이 짙어지거나 지속적인 피로를 느낄 때쯤이면 이미 손상이 꽤 진행된 상태입니다. 마치 필터가 막힌 정수기처럼 겉보기엔 여전히 작동하지만 효율은 절반 이하로 떨어진 상태인 것이죠.
아침에 잘못된 습관 하나 때문에 제 신장이 살려달라고 외쳤습니다.
그렇다면 신장은 스스로 회복될 수 있을까요? 좋은 소식은 그럴 수 있습니다. 단 조기에 발견하고 생활 습관을 올바르게 바꾸면 말이죠. 2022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물 섭취를 올바르게 조절하고 폴리페놀이 풍부한 식물성 식품을 늘리며 염분을 줄인 노년층은 단 3개월 만에 사구체 여과율 GFR 이 평균 50% 개선되었습니다. 신장은 새로 생기지 않지만 그 안에 미세혈관이 다시 깨어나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합니다. 기적은 보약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 속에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안전한 방법은 신장의 부담을 줄이고 염증을 완화하며 순환을 돕는 세 가지 건강 음료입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검증된 원리를 이해하기 위한 설명입니다. 내간내. 첫 번째, 음료 결명자차. 제가 어릴 때 할머니는 결명자 씨를 볶아 따뜻한 차로 우려주시며 눈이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진다고 하셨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씀엔 과학적 근거가 있었습니다. 결명자에는 안트라퀴논이 들어있어 가벼운 이뇨, 완화 작용을 하며 혈관을 부드럽게 완화시킵니다. 또한 루틴과 크리소파놀 성분이 혈관을 유연하게 하고 혈압 조절과 항염 효과를 돕습니다. 섭취 방법. 볶은 결명자 15-20찍을 1L 물에 약불로 끓여 따뜻하게 하루 2, 2잔 마시세요. 절대 설탕, 단, 믹, 다 공복에는 마시지 마세요. 장 자극 가능. 저혈압이거나 임신 중인 분은 의사 상담 후 섭취하세요. 마리, 한 잔의 따뜻한 결명자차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신경을 이완시키고 혈관을 풀어주는 하루의 휴식입니다. 두 번째 음료 볶은 검은 콩차. 이건 제가 초기 만성신장병 환자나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는 분께 가장 자주 권하는 차입니다. 검은 콩에는 안토시아닌, 이소플라보니스, 아르기닌, 아르지닌이 풍부해 사구체 손상 억제, 혈관 보호, 미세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연세대학교 2021 연구에 따르면 하루 400ml 볶은 검은 콩차를 8주간 꾸준히 마신 그룹은 단백뇨가 평균 12% 감소, 혈압이 약 5mmHg 하락했습니다. 만드는 법.
만드는 법. 검은 콩을 깨끗이 씻어 껍질이 살짝 갈라질 때까지 볶고 1.5L의 물에 약불로 15-20분 끓입니다. 식힌 후 보온병에 담아 하루 종일 조금씩 마시고 밤에는 많이 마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퇴직 교사 한민석 70 씨는 매일 마시던 커피를 2차로 바꾼 뒤 밤에 다리 붓기와 피로가 사라지고 아침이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특별한 맛은 없지만 한 모금마다 신장에게 미안하다고 말하는 기분이에요. 세 번째 음료 찐 생강가루. 생강이 소화에 좋다는 건 모두 알지만 찐 생강은 완전히 다릅니다. 생강을 20분 정도 찌면 활성 성분 진저롤, 이쇼가올로 변합니다. 이 성분은 항염 미세혈류 개선 효과가 훨씬 강력합니다. 섭취 방법. 찬데에 무르고 찐 생강가루 1, 2공스를 따뜻한 물이나 두유에 타서 마십니다. 공복 과량삭 이상은 피하세요. 위가 쓰릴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복용 중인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69세 정옥순 할머니는 손발이 차고 저혈압 어지럼증으로 고생했는데 아침 식후 따뜻한 찐 생강차를 2주간 마신 후 손끝이 따뜻해지고 하루 종일 맑은 기분을 느꼈습니다. 커피 없이도 머리가 맑아요. 세 가지 음료의 공통점. 이 세 가지 모두 자연스럽고 안전하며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부드러운 지원자입니다. 약은 아니지만 몸이 스스로 균형을 회복하도록 돕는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Help!
신장은 결코 말을 하지 않는다. 너무 늦을 때까지. 많은 사람들은 신장 회복은 멀고 비싼 일, 약에 의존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신장에게 제대로 쉴 시간을 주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 한 컵, 볶은 곡물차 한 잔, 찐 생강가루 한 스푼. 그 작은 습관들이 쌓여 신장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늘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인생 전체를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단지 오늘 마시는 습관부터 바꾸면 됩니다. 몸의 기적은 기적 같은 약이 아니라 매일의 부드럽고 꾸준한 반복 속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자주 이렇게 말합니다. 신장은 보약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정해진 시간에 올바르게 대해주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이 비싸게 마셔야 효과가 있다고 착각하지만 신장은 극단을 싫어하고 꾸준함을 좋아하는 장기입니다. 제때 마시는 물 한 잔이 늦은 물 한 리터보다 더 소중합니다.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신장 회복 음료를 지도할 때 가장 먼저 강조하는 건 언제 마시느냐입니다. 시간이 곧 몸의 작동 리듬과 생리적 반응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아침, 잠에서 막 깨어났을 때 우리 몸은 밤사이 호흡과 땀으로 200, 300ml의 수분을 잃습니다. 이때 따뜻한 물 200ml 한 잔은 순환계를 깨우고 혈류를 신장 쪽으로 부드럽게 보내며 혈액의 점도를 낮춰줍니다. 절대 급하게 마시지 말고 세 모금으로 나누어 모금마다 두세 번 숨을 고르며 천천히 넘기세요. 저혈압이 있는 분은 따뜻한 물에 찐 생강 한 조각을 더하세요. 고혈압 환자는 순수한 따뜻한 물만으로 충분합니다. 점심, 결명자차. 결명자차는 점심 식사 후 30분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는 위가 음식을 일부 소화하고 혈압이 일시적으로 떨어지기 쉬운 시간입니다. 따뜻하고 연한 결명자차 한 잔 설탕, 액슨, 볶은 곡물 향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소화를 돕고 혈류를 안정화시킵니다. 특히 노년층에게 흔한 식후 저혈압과 어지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후 4, 5시쯤 피로하거나 눈이 침침해질 때 반컵 정도 추가로 마셔도 좋습니다. 단, 취침 전에는 피하세요. 결명자는 이뇨작용이 있어 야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저혈압이나 전해질 불균형이 있는 분은 결명자 양을 10지 1L로 줄이세요. 저녁 식사 후 1, 2시간 뒤 볶은 검은콩 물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시간대에는 간과 신장이 해독대사 작용을 시작하므로 따뜻한 검은콩차 한 잔은 식사 후 발생하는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밤 혈압을 안정화시켜줍니다. 위가 약한 분은 뜨겁지 않게 식혀서 드세요. 만성 신장 2, 3단계 환자는 하루 총 수분량고 과일 포함을 1.2, 1.5L 이하로 제한해야 합니다. 당뇨병 또는 당뇨 전 단계인 분께는 꿀, 흑설탕, 인공 감미료 전부 금지라고 꼭 말합니다. 처음엔 맛이 밋밋하지만 그건 바로 몸이 정화되는 과정의 맛입니다. 고혈압 환자가 너무 급격히 혈압이 떨어질 때는 검은콩 물에 천일염 1g 이하를 아주 소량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절대 금지입니다. 찐 생강가루 피를 깨우는 약. 저는 이걸 혈류의 스위치라고 부릅니다. 아침 식후나 오후 손발이 차고 무기력할 때가 가장 좋습니다. 만드는 법. 생강을 깨끗이 씻어 20분 찐 뒤 완전히 말려 가루로 빻습니다. 하루 1, 200티스푼을 200ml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십니다. 두유나 따뜻한 오트밀에 섞으면 흡수율이 더 좋습니다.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 임신부 혹은 항응고제 복용 중인 분은 절반 용량으로 줄이고 복용 후 2시간 이상 간격을 두세요. 한 번은 이미화 74 어르신이 손이 얼음처럼 차고 혈압이 95, 60mmHg인 상태로 내원했습니다. 심장 질환이 아님을 확인한 뒤 따뜻한 물 플러스 찐 생강가루 요법을 3주 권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혈압은 110, 70으로 안정, 손끝이 따뜻해지고 얼굴빛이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이 제 하루를 이렇게 바꿀 줄 몰랐어요.
음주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해질 수도 있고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음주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해질 수도 있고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 물 섭취는 어떻게 나누는 게 좋을까요? 제가 환자들에게 항상 권하는 기본 원칙은 이렇습니다. 체중 1kg당 약 40ml의 수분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60kg라면 하루 약 2.4리터, 단, 국물, 과일, 죽 등 음식에서 얻는 수분을 포함해야 합니다. 심장 질환, 만성 신장 질환, 다리 부종이 있는 분은 이 양을 1.2, 1.5리터로 줄이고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80회, 한 번에 150, 200ml씩 천천히 나누어 마시세요. 권장 분배 예시. 아침 작은 컵 2잔, 점심 3잔, 오후 2잔, 저녁 1, 2잔, 잠자기 2시간 전까지만. 소변색으로 확인하기. 연한 노란색, 수분 충분, 짙은 노랑, 탈수 경고, 하루 종일 거의 투명, 과도한 수분 섭취, 습관이 아니라 몸의 신호를 눈으로 듣는 것. 이게 제가 늘 강조하는 말입니다. 이 신장을 진짜로 쉬게 하는 6가지 습관. 염분 하루 5지 이하, 티스푼 한 스푼도 안 됩니다. 붉은 고기 주 3회 이하, 대신 생선, 달걀, 콩류 중심으로 하루 30분 걷기 또는 가벼운 운동. 밤 11시, 새벽 3시는 신장의 능동 여과 시간, 반드시 숙면을 취하세요. 혈압은 하루 2번, 아침 휴식 후 1회, 취침 전 1회 측정. 웃음을 잊지 마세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은 혈압을 높이고 신장에 불필요한 부담을 줍니다. 비 오는 어느 오후, 박동수 어르신이 다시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손에는 직접 끓인 볶은 검은 콩 물병을 들고 계셨죠. 선생님, 이번엔 제대로 해봤습니다. 검사 결과 사구체 여과율 GFR 2, 3개월 전보다 8%나 개선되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건 병을 고치는 게 아니라 제 자신을 돌보는 시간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사실 그게 제가 모든 환자에게 전하고 싶은 핵심입니다. 신장 관리란 싸움이 아니라 느림의 예술입니다. 연한 차 한 잔, 예시분의 깊은 호흡 한 번, 따뜻한 물 한 모금, 그 모든 게 오랫동안 잊고 지낸 몸에 대한 사과의 표현입니다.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에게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결명자 한 줌, 검은 콩 한 공기, 생강 몇 뿌리면 충분합니다. 볶고, 찌고, 끓이고, 우려내세요. 마치 자신에게 밥을 짓는 마음으로. 그리고 매주 기록해보세요. 수면의 질, 에너지, 피부색, 심장 박동. 신장은 하룻밤새 회복되지 않지만 하루하루 당신의 몸은 조금씩 가벼워지고 마음은 한결 평온해질 겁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신장의 건강이 곧 몸의 젊음입니다. 그리고 그 젊음은 어쩌면 아침에 따뜻한 물 한 모금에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제가 늘 믿는 것이 있습니다. 신장은 단순히 혈액을 거르는 기관이 아니라 생명력의 문지기다. 신장이 약해지면 우리는 단순히 피곤해지는 게 아닙니다. 눈빛이 흐려지고 잠이 얕아지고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저는 수없이 많은 환자들을 보았습니다. 단 몇 달 사이에 나이 든 느낌을 받는 사람들. 시간 때문이 아니라 신장이 더 이상 몸의 리듬을 지탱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초가을 아침, 하늘이 맑게 갠 서울, 밤샘 당직을 마치고 병원문을 나서는데 정옥순 어르신이 작은 바구니를 들고 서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직접 만든 찐 생강가루 몇 봉지가 기름종이에 곱게 쌓여 헝겊끈으로 묶여 있었습니다. 박 선생님, 정원에서 캔 생강이에요. 덕분에 다시 건강하다는 느낌을 찾았어요. 그 말과 함께 짓는 미소, 눈가의 주름에 햇살이 춤추는 듯 했습니다. 그 순간 제 손에 전해지는 따뜻함 속에서 생각했습니다. 의사의 가장 큰 기쁨은 병을 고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는 믿음을 되찾는 순간에 있다. 얼마 전엔 젊은 아들이 어머니를 모시고 왔습니다. 이경자 67님, 급식소 조리사로 일하다 은퇴하신 분이었죠. 채소 잘 먹고 물도 많이 마시니 난 괜찮다고 하셨지만 늘 피곤하고 눈이 붓고 손끝이 저리다 하셨습니다. 검사 결과 사구체 여과율 52ml분, 신장이 절반 정도밖에 기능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과를 듣자마자 그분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물 많이 마신 게 왜 죄가 됐을까요? 저는 조용히 어깨에 손을 얹고 말했습니다. 물을 마신 게 잘못이 아니라 마시는 방법이 잘못된 거예요. 그날 이후 물을 나누어 마시고 결명자차와 볶은 검은 콩차를 생활 속에 더했습니다. 한 달 후 전화가 왔습니다. 박 선생님, 오늘 아침 공원 한 바퀴 돌았는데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몇 년 만에 처음이에요. 그 말이 제 머릿속에 오래 남았습니다.